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어, 참깨 지난번에 저희가 그 동네 분들과 이렇게 저희가 참깨 농장 직거래 한다 그래갖고 스무 말 올렸더니 정말 연락이, 연락이 너무 많이 왔어요. 참깨 좀 진짜 더 좀 구해달라고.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수소문 했더니 한 사십 말 정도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미리 또 예약하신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갖고 이제 어느 정도는 예약한 분들 미리 주, 드려야 되고, 나머지 한 스물 말 조금 넘을 것 같아요. 그 정도 남았으니까 어, 아마 빨리 주시면 가능할 것 같아요. 의외로 어, 이거는 이제 뭐 당연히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국산 참깨니까 그걸 뭐 믿고 하셔도 관계없고, 어, 뭐 사실 참깨나 들깨 같은 게 뭐 수입산이 많이 들어와 갖고 문제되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요거는 뭐 확실히 백 퍼센트 이제 국내산이 많고, 색깔이 올해는 어, 작년에 워낙 이제 참깨가 비가 오고 그래서 어, 참깨가 워낙 수출이 안 났어요. 그래갖고 이제 돈이 안 되니까 사람들이 참깨를 올해 안 심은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수확량은 많은데, 심은 분들은 수확량은 많은데 의외로 가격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키로에 이만 칠천 원씩 해서 저희가 이제 지난번에 이만 팔천 원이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만 칠천 원씩 해서 저희가 어, 참깨 음, 보내드리는 걸로 그렇게 했습니다. 이건 농장 직거래이기 때문에 뭐 확실히 백 퍼센트 국산깨니까 그거는 확실히 믿으셔도 괜찮고, 참깨가 깔이 보니까 색깔이 되게 좋아요. 하얀 게. 예, 작년에 사실 비가 많이 와가지고 어, 이렇게 보면 거뭇거뭇한 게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러니까 기름을 짜면 잘못하면 어, 참깨 색깔이 이렇게 기름, 참기름 색깔이 냄새는 고소한데 <laughs> 약간 거무스름했었어요. 예, 그래갖고 이제 그렇게 된 게 있었고 문제가 됐었거든요. 근데 참깨 이렇게 딱, 어, 육 킬로그램, 한 마리 육 킬로그램거든요. 그러니까 육 킬로그램씩 딱딱 해서 이렇게 담았으니까, 어, 육 킬로그램씩 주문하시면 저희가, 어, 보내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한테 이제 일단 문자를 주세요. 공일공 칠육삼육 오공칠팔 여기로 이제 참깨 주문합니다 문자로 이렇게 딱 주시면 이제 저희가 계좌번호하고 금액하고 해서 문자를 드릴 겁니다. 그러면 입금 확인되는 순서대로 저희가 보내드릴 겁니다. 근데 이제 저런 게 이게 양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저런 분들이 있어요. 문자를 드렸는데 우리가 문자를 드려요. 문자를 드렸는데 회신이 하루 있다가 보내고 뭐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문자를 우리가 보내고서 한 한 1시간 정도에 만약에 답이 안 오면 다른 분한테 넘어간다는 거, 요거는 꼭 죄송하지만, 어, 그렇게, 어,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참깨, 어, 육 킬로그램 한 마리에 킬로당 이만 칠천 원씩 해서 그렇게 보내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우리가 이제 농산물을 이렇게 판매를 이렇게, 우리 거는 사실 뭐 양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우리 거는 사실, 어, 뭐 그 요즘에는 그렇게 많이 안 올리는데, 다른 분들 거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 거 우리가, 어, 택배를 우리가 이제 택배도 보내주고 그분들이 이제 주문도 못 받아요. 나이 드시, 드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주문도 다 받아주고 우리 농장에 가져오면 우리 농장에 이렇게 이제 샘플로 몇 개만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우리가 보내드리긴 합니다. 근데 이제 다 확인을 못하니까 이 안에 이제 혹시 뭐 조금 어, 그러니까 안 좋은 게 섞일 수도 있어요. 그런 거는 우리가, 어, 믿고 하는 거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조건 다 교환이나 반품을 한 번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믿고 하시기 때문에 혹시 받아보고 문제 있다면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우리가 그거는 다 처리를 해드리니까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혹시 거-, 만약에 그런 게 안 됐다면 우리가 계속 지속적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만약에 이제 뭐 고구마나 감자나 이런 들깨나 뭐 참깨 같은 거 혹시 받아보시고 문제가 된다면, 정 안 된다면 우리가 다 환불 아니면, 어, 교환을 해드립니다. 예, 그거니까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되니까 그거는 이제 받아보고 문제 되면 우리가 다 조치를 해드리니까 문자 남기거나, 남기시던가 전화를 해주면 저희가 다, 어, 조치를 해드릴 겁니다. 왜냐면 우리가 우리를 다 믿고 솔바위 농원을 믿고 주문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책임을 져야죠. 그리고 이제, 어, 요즘에는 농가들이, 어, 외국인들이 막 작업하는 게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제 또 나이 드시는 분들이 작업하는 것도 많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왜냐면 내 맘 같지 않기 때문에, 예, 내 맘 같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게, 어, 문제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무조건 그런 거는 우리가 교환 내지 반품 환불을 다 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공일공 칠육삼육 오공칠팔 이쪽으로 문자를 주시면, 어, 참깨 주문한다. 한 마리면 한 말, 두 마리면 두 말, 그렇게, 어, 문자를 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 스무 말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어, 금방, 어, 품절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문 주시면, 어, 주문 들어오는 순서대로 해갖고 저희가 해서 택배 보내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상 솔바위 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보여주세요. 됐어? <laughs> 이거, 이거.
그래도 한번 색깔 더 보여드려야지.
예, 어, 진짜 하얘요.
응, 깨끗하네.
깨끗해. 응, 진짜 깨끗해요. 예.
음, 진짜 작업을 되게 잘하신 것 같아.
어, 예, 진짜 잘했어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